수업이 끝난 인천의 모 고등학교에서 A군과 B군, C군이 핸드폰을 보며 부모님이 얻어주신 오피스텔로 이동합니다. 오피스텔에 도착한 B군이 A군에게 친구야 돈 입금됐다. 던지러 가자. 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들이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어느 주택가였는데 한 주택을 보더니 여기다 하면서 주택 뒤쪽으로 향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 있는 화분 밑에 무언가를 넣기 시작합니다. 물건을 화분 밑에 숨기고 나니 C군이 이야기하는데 방금 전에 입금이 또 됐는데 여기서 멀지 않으니 거기도 들렸다 가자라고 합니다. 그렇게 그들은 두 번째 물건을 같은 방식으로 숨기고 나서 오피스텔로 돌아왔습니다. B군이 주사기를 꺼내며 우리도 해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A군, C군은 그래, 우리도 하자라고 하며 이상한 약물을 투약하기 시작합니다. 이 세 친구.